네, 추희자두 어, 익어가는 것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도시에 사시는 분들은 추희가 자두인지도 모르실 거예요. 그런데 이런 과일이 요새 시장에 나와 있어요. 오늘은 구월 십사일인데 이런 자두, 이름은 추희라는 자두가 시장에 요새 많이 출하할 때예요. 때 장마에 떨어지고 새가 조류 피해가 아주 심해가지고 익기도 전에 와서 쏘고 그래서 아주 피해가 많으실 거예요. 전 농가에 어느 곳에나 새가 없는 데가 없어요. 아주 너무 심각하게 예, 피해가 많은 곳이 있을 거예요. 뭐 저희는 몇 나무 없는데 팔거나 그런 음, 거는 없는데 아주 과일이라는 족족 열리는 것을 포도는 포도, 또 자두면 자두, 사과, 포도, 뭐 체리 없는 거 없이 먹어 치워요. 이 새 때밀래 살 수가 없을 정도예요. 전국에서 피해를 많이 입고 그러는데도 뭐 자연을 보존하니 뭐하니 어, 야생조류를 보존하니 그딴 소리를 해가지고 누가 말을 못해요. 무서워서. 근데 죽일 수도 없고 살릴 수도 없을 정도로 많아요. 막 와서 싸서 다 주르륵 떨켜놓고 파먹고 그래요. 새가 좀 미워요. 미워. 어제 삽으로 큰 눈 치는 삽으로 큰 삽을 잔뜩 먼저 떨어진 거 요새 떨킨 거 해서 쓸어다 버렸어요. 그런데 오늘 아침에 또 이렇게 새가 이렇게 먹어 없애는 거예요. 먹고 떨켜버리고 그리고 가요. 새가 너무 많아서 피해가 아주 심한 곳이 많을 거예요. 근데 누가 한 분 이런 새가 많아서 피해가 많다는 얘기를 무서워서 말을 못해요. 뭐 이상한 얘기만 했다 하면 다 그냥 자연을 보존하니 뭐니 해가지고 야생을 보존하니 뭐니 해서 말이 많아가지고 무서워서 말을 못해요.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농가는.
좀 바짝 보여드릴게 여러분들, 예, 시장에 이러한 자두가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예, 사서 한번 드셔보세요. 이것이 요새 입고 출하를 많이 할 철이에요. 좀 가격은 비싸긴 하지만 그래도 농가에는 도움이 하나도 안 될 거예요. 워낙 조류 피해에 비 피해에 바람 피해에 떨어져 가지고 자두가 팔 자두가 없을 거예요. 출하할 자두가. 가격이 암만 비싸다 해도 농가에는 도움이 하나도 안 될 거예요. 여러분들 자두를 잘 보시고 농가에 보탬이 되도록 많이 좀 사서 잡수세요. 어, 이렇게 바짝 보여드리면 이런 자두가 시장에 지금 많이 나와 있어요. 예, 새 피해하고 장마 어 그래요. 심지어는 방까지 물고 가는 새도 있어요. 요새 이렇게 추희가 익어가는 철이에요. 여기에 추희가 엄청나게 많이 붙어 있었는데 장마에 떨어지고 새가 와서 요새는 익기도 전에 싸서 떨키고 그래요. 이렇게 서양자두 풀윤이 추희나무하고 같이 이렇게 붙어서 있는데 뭐 추희가 쉴 정도로 쉬 몇 개 안 붙어 있어요. 그나마 이제 하루 이틀만 있으면 새가 다 짜서 떨킬 거예요. 이 나무에 한 몇 가지 나무가 접이 붙어 있는데 이 본나무는 추희나무인데 추희가 이렇게 생겼어요. 도시분들은 추희가 뭔가 하고 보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농촌에서 과수원이나 이런 거 하시는 분들, 사시는 분은 추희 자두를 모르시는 분은 없는데 그래요. 그래서 이런 자두가 요새 시장에 가서 보시면 나와 있을 거예요. 이렇게 많이 농가에 보탬이 되도록 사서 잡수세요. 새큼달콤한데 산미가 좀 있어요.
이렇게 지금 다 떨어지고 한 열 개도 안 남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내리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조류 피해에 아주 심각해요. 심지어는 이제 사과까지 파가고 있어요. 옆에는 이렇게 스탠레이가 아직 붙어 있는 것도 있어요. 저희 배추밭 저 끝에 돌복숭아 나무가 있는데 거기에 접을 붙인 게 열었어요. 그런데 배추밭이 가깝고 집이 가까우니까 새가 조금 덜 덤벼서 아직 몇 개 붙어 있어요. 이렇게 걸어가서 보면은 여기에 툭 삐져서 이 돌복숭아 옆에서 나온 추희나무가 있어요. 여기 열린 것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몇 년 전에 한쪽까지 이 옆에 이렇게 추희를 그냥 장량 삼아 붙였는데 어떻게 열리나 보려고 근데 추희가 열었어요. 엄청 열었는데 장마에 떨어지고 새가 떨키고 집이 좀 가까우니까 여기는 좀 붙어 있어요. 새가 덜 덤벼서. 뭐 새가 사람이 있건 없건 와서 막 파요. 그 여러분들 그 바짝 한번 보여드릴게. 요거하고 똑같은 어, 자두인데 요것이 가을에 나오는 건마지막 자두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것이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면 이래요. 이런 것이 시장에 요새 많이 나와 있어요. 또 농촌에 계시는 분들, 가수원 하시는 분들, 저도 옛날에는 가수원을 했었지만 이런데 종사하시는 분들이 요새 많이 힘들어요. 이걸 보시는 분들은 아, 저게 추희되는 자두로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어, 사서 잡서 보세요. 신 거를 좋아하시고 새콤달콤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게 맞으실 거예요. 저 같은 사람은 뭐 신 거를 전혀 못 먹어서 그렇긴 한데 또 저희 친구들이나 이런 분들은 오시면은 참 좋아해요.
예, 농촌에 계시는 분들 요새 이 추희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한번 심어 보실 만도 해요. 근데 이게 너무 늦게 익는, 익는 바람에 이게 조류 피해도 심하고 또 그런 면이 있어요. 여러분들 올해 농사 잘 지세요. 안녕히 계십시오.